차봤서영 구독했어?
차봤서영 구독하셨군요. 좋은 자동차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차봤서영을 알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차봤서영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기다리셨던 기아의 ev3 신형 전기차 모델을 타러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색상 고민하실 것 같아서 차봤서영이 준비해놨어요. 여기서 다양한 EV3의 색상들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가장 제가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하고요. 많은 분들이 대중적으로 사랑하시는 바로 화이트 컬러입니다. 펄이 아주 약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겉으로 봤을 때 막 반짝거리는 느낌은 아니어서 약간의 지하 주차장에서 보니까 실버처럼 살짝 톤 다운된 화이트로 좀 느껴지긴 한데 아마 햇빛 아래서는 더 반짝반짝 빛날 것 같아요. 그냥 all-time legend처럼 언제 봐도 사실 흰둥이 컬러는 어떤 차와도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보시면 이 컬러도 차량의 소형이지만 약간의 부피감을 더 느껴지게 하는 색상이라 저는 EV3의 화이트 컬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그레이 색상인데 셰일 그레이라는 컬러입니다. 이것도 거의 펄이란 게 아주 안 보이는 정도로 매끈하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가까이서 봤을 때 화이트 컬러에 비해서 좀 새로운 색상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에 살짝 후면부에서 이 셰일 그레이 컬러가 뭔가 모르게 약간 모닝 느낌이 있어. <laughs> 그래서 저는 이게 화이트 컬러보다는 제 개인적으로는 후순위의 색상으로 좀 느껴지긴 했습니다. 오히려 이런 컬러가 조금 더 산뜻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프로스트 블루 컬러인데요. 지금껏 기아차 라인업에서 많이 만나보지 못했던 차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새로운 느낌이 있습니다. 오히려 막 아우디의 좀 소형 차량들에서 이런 색상을 봤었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뭐 한 20, 30대 정도시라면 이 컬러 되게 산뜻하게 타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파스텔 톤이 많이 들어간 색상입니다. 블랙 컬러의 EV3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솔직히 저는 EV6나 EV9은 블랙 색상이 진짜 멋있게 느껴졌거든요. EV3는 아니에요. EV3는 차가 좀 작아 보여. 안 그래도 소형 SUV인데 더 부피감이 좀 안 느껴져서 너무 컴팩트해 보이는 느낌이 있다.
저라면 black and white 중에서 뭐냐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화이트로 갈 것 같습니다. 자, 블랙과 화이트 중간에 있는 컬러로 보자면은 바로 요 실버 컬러를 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에 EV3에 차봤서영이 굉장히 좋아하는 <laughs> 무광 컬러가 나왔어요. 아이보리 매트 실버라고 해서 그 컬러도 무광인데 지금 보니까 무광 차량은 이 자리에 없거든요. 근데 그냥 일반 반짝이는 유광의 실버 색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버가 더워 보이는 실버는 아니에요. 지금 얼마나 핫해요, 여러분. 막 덥잖아. 근데 차가 실버 색상 잘못 쓰면 되게 더워 보이거든요. 얘는 좀 많이 밝은 실버 톤이고요. 약간 빛을 비췄을 때 살짝 노란빛이 약간 아우라가 져 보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진주빛의 컬러도 살짝 느껴져서 저는 이번에 ev3 실버 컬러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좀 더 최신차의 느낌을 많이 내고 싶다, 그런 좀 영한 컬러를 찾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컬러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쪽에 엠블럼이랑도 조화를 잘 이루고 있죠. 아, 지금 거의 모든 컬러를 다 보여드렸어요. 무광 빼고. 근데 제가 제일 보고 싶었던 이번 EV3의 광고에도 많이 나온 컬러가 있거든요. 어벤처린 그린이란 컬러의 차량이 아까까지 있었는데 먼저 갔나 봐. 제가 그 컬러는 이따가 단독으로 차량을 좀 자세히 보여드릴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요 프로스트 블루 컬러의 차를 타고 이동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차봤서영은 20, 30대 영하잖아요. <laughs> 20대인지 30대인지 뭐 말 안 해도 여러분 아시겠죠? <laughs> 여기 딱 이렇게 실내에 앉았을 때 이 모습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아마 저희가 이제 시승을 출발하고 바깥에서는 이게 안 보일 겁니다. 지금 보시면 실내에 내부 ambient light가 쭉 깔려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디스플레이 굉장히 큰데 뒤쪽에 이렇게 길게 대시보드 전체를 깔고 있는데 이 빛이 엄청 약간 싼티나는 느낌의 조명은 아니야. 좀 고급진 우아한 아우라가 나름 있거든요. 그래서 실내에 앉았을 때 감성은 사실 제가 조금 깜짝 놀랐어요. 도어부 쪽 보시면 이쪽에도 ambient light가 있는데 아래쪽 컵 홀더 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에도 간접등으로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타고 올라오는 요 세로 형태의 ambient light 선, 요게 이렇게 쭉 가로로 이어진 선과 세로로 이어진 선이 만나면서 막 간접등들을 좀 쏴주거든요. 이 앞쪽에 center fascia 여기 아래쪽에도 살짝 이렇게 간접등 들어오는 거 보입니다. 이런 무드 조명 때문에 실내의 고급감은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타는 모델이 GT 라인 차량이라서 사실 실내도 이렇게 투톤으로 매칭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좀 더 일반 차량보다야 고급감이 느껴지는 차이긴 한데요. 바깥에 좀 밝은 데서 주행하면서는 어떨지도 한번 보고 드디어 너무나 기대됐던 이 ev3 저랑 같이 함께 타보면서 조금 더 차량 살펴보시죠.
자, EV3를 드디어 타고 좀 뚫린 길로 이렇게 나와서 밝은 하늘 아래 달려봅니다. 지금 제가 주차장에서 올라올 때부터 레벨 3에다가 두고서는 지금 주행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아니, 이게 가속을 할 때는 사실 속도 되게 잘 붙네 이런 느낌으로 가다가 엑셀 페달에서 발을 떼잖아요? 그러면 이 회생제동이 확실히 좀 걸리긴 하는데, 이게 옛날보다, 그러니까 EV6를 탔을 때보다 회생제동에서 감속을 할 때 드는 그 느낌 있죠? 그 약간 누가 나 잡아당기는 그 느낌, 그게 느껴지는 속도가 약간 느립니다. 자, 이번에 신형 EV3에 새로운 i페달 3.0이 적용이 됐어요. 사실상 one pedal drive입니다. 브레이크에 발을 굳이 올려서 브레이크 페달 조작하지 않아도 이렇게 엑셀 페달에서 발을 떼도 지금처럼 속도가 줄어드는 거죠. 자, 지금은 레벨 3인데 여기에서 사실 한 단계 더 높이는 상태, 완전한 one pedal을 만드시려면 i페달 모드로 아예 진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왼쪽에 있는 paddle shift를 길게 당기세요. 자, 그러면 방금 전에 이렇게 계기판에 딱 i페달로 뜨게 됩니다. 자, 그런데 i페달 모드 하니까 차가 엄청 무거워져. 자, 바로 달리다가 엑셀 페달에서 발을 딱 떼면요, 속도가 199, 98, 97, 96 이런 식으로 엄청 빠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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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내려갑니다. 근데 이전에 비해서는 이 감속되는 속도가 바로 감속이 빡빡빡빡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다운타임이 있어요. 한 1, 2, 한 2.5초 정도 지나서부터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2.5초 정도 지나서부터 속도가 따라라라 내려가. 근데 옛날에는 어땠냐면요, 발을 떼자마자 속도가 내려가. 이게 운전자가 느끼기에는 되게 울컥울컥 거렸거든요. 이전보다 이 회생제동의 단계가 좀 줄어들면서 감속하는 다운타임이 좀 생겨서 약간 내가 감속이 곧 되겠구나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전기차는 전기차야. 이 내연기관과 차의 주행 질감이나 느낌이 비슷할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A페달 모드에서는 그냥 one pedal을 좀 부드럽고 예민하게 조작을 해주셔야죠. 안 그러면 2열에 앉은 승객들이 100% 멀미납니다. 그나마 i페달 모드에서는 괜찮을 수도 있는데 조금 더 토크를 확실하게 실현하는 단계로 i페달을 완전 제거해 볼게요. 그리고 회생제동도 꺼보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자, 지금 레벨 0 상태에서 다시 이게 막 머리 빵 하는 그런 강한 토크의 출력은 확실히 아니네요. 그냥 차가 전반적으로 힘을 빠르게 받아주는 느낌은 드는데요. 머리를 확 치고 나갈 정도의 토크의 힘이 온몸으로 느껴지는 건 아니에요. 전기차의 그 이질적인 힘을 모아서 주행하는 느낌은 확실히 들긴 하거든요. 이거 회생제동 안 걸어도 살짝 호불호가 많이 나뉘겠는데요.
자, 전반적으로 중속 이상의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속도를 계속 실현시켜 주는 능력은 꽤 괜찮습니다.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생각은 듭니다. 꽤 부드럽게 직진 구간에서 진입을 하고요. 탄탄한 하체의 느낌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도 노면의 요철 구간을 지날 때 이 요철을 온몸으로 운전자가 받게 하진 않아요. 소형 SUV 체급이기 때문에 사실 이 요철에서 좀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는 얼추 감수를 하고 탔거든요. 근데 많이 신경을 쓴 느낌이 듭니다. 자, 다만 이 차가 분명히 전기차란 말이죠. 전기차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조용하다는 거지. 근데 EV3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심지어 이 차는 GT 라인이고요. 앞에 이중접합 유리도 다 들어간 차량인데 약간 풍절음도 들리고요. 완전히 조용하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자, 그럼 문을 한번 열잖아요. 풍절음을 확실히 많이 걸러주고 소음도 줄여주는 거는 알겠어요. 근데 완전히 이 조금 더 비싼 중형 차량 이상의 전기차 SUV에서 느껴질 만큼의 그 고도의 정숙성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자, 신형으로 전기 SUV를 탈 때 우리가 좀 가장 기대하는 부분들이 바로 첨단 사양일 텐데요. 이 차량도 기본적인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다 잘 들어가 있죠. 자, 지금 도로가 좀 비어 있으니까요. 여기서 왼쪽에 스티어링 휠 딱 위에 보시면 버튼 딱 이렇게 나와 있죠. 얘를 누르시면 차간거리는 이렇게 아래쪽에 버튼을 통해서 4단계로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주행할 때 핸들이 자기가 알아서 좀 돌아가죠. 핸들을 잡으라고 경고가 뜹니다. 꼭 잡지 않아도 정전식으로 터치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터치만 해도 경고가 없어지는 좀 편리함이 있죠. 이전에 나왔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토크를 발생을 시켜줘야 됐어요. 스티어링을 잡고 한 번은 잡아 흔들어 줘야지, 아, 너 안 졸고 있구나 라고 차가 인식을 했는데, 이제는 요새 나오는 차들은 다 이렇게 정전식 터치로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운전을 그냥 이렇게 편히 하시다가 경고가 떴을 때 살짝 손만 올려도 괜찮다라는 거. 전반적으로 기아의 정말 모든 최신 사양들이 다 들어가서 좋은데 이게 약간 이제 가격이 다 공개되고 나니까 좀 예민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고민이 되는 거야. 싼 거야? 비싼 거야? 주행감 자체는 소형 SUV 차 체급에서는 고급지거든요. 근데 전기차라서 여러분이 조금 감안하고 적응하고 타셔야 될 이질적인 승차감이 없지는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또 가격을 생각했을 때 3천만 원대에서 살 수는 있는데 이게 또 3천만 원 초반에 또 다 맞추려면 쉽지가 않다 이거야. 3천 중반 이상은 또 줘야 되는데, 싸냐 비싸냐 이 논쟁이 좀 계속 될 것 같습니다. 그걸 따져보기 위해서는요, 좀 공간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EV3의 공간들을 좀 구석구석 보면서 결론을 좀 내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주행을 마치고 지금 살짝 내렸는데 땡 잡았다, 땡 잡았다. 여러분, 아까 전에 주차장에서 못 보여드렸던 그 아이보리 실버 매트 컬러 있잖아요. 무광 실물 보여드릴게요. 이게 딱 보니까는 이게 무광인데 이게 소형차에 작은 사이즈의 무광이 들어가잖아요. 되게 고급져 보입니다. 캐스퍼도 제가 무광을 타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laughs> 실제로 실물 보시면 아까 그 제가 똑같은 실버 유광 컬러 탈 때도 약간 진주빛 컬러 있다 했잖아요. 얘가 훨씬 더 매끈한 진주, 더 질 좋은 진주빛 컬러가 보여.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야외에서 봐도 너무 막 반딱반딱거리지 않게 되게 고급지게 세틴 소재처럼 느껴지거든요. 아이보리 실버 매트가 저 차봤어에게는 역시 one pick이긴 하네요. 아, 역시 무광은 어쩔 수 없이 고급지다니까. 그리고 이번에 EV6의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자, 이 그린 컬러도 실물로 보니까 이쁘긴 이쁘다. 이게 살짝 그 어두운 피스타치오 그린 색상이 아니에요. 뭐 트랙스 같은 차량에도 왜 약간 피스타치오 같은 그린 컬러 있거든요. 근데 걔랑은 또 톤이 달라. 얘는 파스텔 톤이 더 강한 아주 밝은 흰색을 많이 떨어뜨려 놓은 그린 색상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장난감 느낌 조금 들기도 하고 애가 좀 순할 것 같은 인상도 있는데 색상이 산뜻해서 사계절 내내 좀 귀여운 개성을 표출하면서 탈 수 있는 차처럼 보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 제가 타고 온 이 포레스트 블루 색상 있잖아요. 얘는 조금은 더워 보일 수 있는 컬러인데 반해서 이 그린 컬러는 밝기 자체가 밝아서 여름에도 그닥 안 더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라면 블루 그린 중에서는 역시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키 컬러 그린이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처음에 봤을 때는 EV9의 되게 미니미 같았거든요. 근데 보면 볼수록 좀 작은 소형 <laughs> SUV라 생각이 들긴 해요. 뭔가 아담한 느낌. 가운데에 호랑이 코 그릴 약간 이렇게 날렵하게 살려져 있고요. 기아가 요새 최신 차들을 계속 내놓고 있는 이 star map signature lighting, 마치 별자리들을 하나로 이어서 연결 지은 것 같은 이런 램프도 볼 수 있고요. 이 차량은 안쪽에 이렇게 큐브 형태로 조금 더 가시성이 좋은 헤드램프가 삐빅삐빅 박혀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좀 깔끔한 형상이어서 사실 막 차량이 우락부락하거나 너무 멋을 많이 낸 거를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 나는 그냥 심플함을 좋아해 하시는 분들이 가장 좀 좋아할 디테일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도 EV3가 신경을 많이 썼다고 생각 드는 거는 깔끔하긴 한데 생각보다 막 모양을 많이 내놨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막 이렇게 펜더 부분에도 다 곡률 같은 것들이 엄청 신경 써져서 나온 것들이 보입니다. 살짝 양감도 나왔다가 안쪽으로 막 이렇게 쑥 들어가기도 했다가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부분에도 가니쉬처럼 블랙 색상으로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좀 심플해 보이는데 막상 살펴보면 디테일이 되게 많은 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측면에서 도어 부분 이렇게 열었을 때 안쪽에 타보면 이제서야 좀 바깥에서 차를 끌어오니까 좀 실질적인 사이즈가 보이네요. 이게 사실 전시장에서 봤을 때는 차가 좀 크다고 느껴졌는데 막상 야외에서 타보니까 이게 큰 차는 아니네. 어머, 근데 나 사실 지금 살짝 실망할 뻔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자, 요런 상태에서 레버를 당기셔서 뒤쪽으로 가잖아요. 헉! 잠깐만, 이거는 45도 그 이상이야. 이거 너무 잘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이게 지금 아래쪽으로 시트를 앞쪽으로 당기고 하는 거는 솔직히 어려워요. 그래서 주먹으로 따지면은 한 3개 반 정도인데 이건 제 몸에 맞춰서 시트를 했을 때 legroom 공간이고 좀 성인분들은 더 여기서 좁혀올 거거든요. 주먹 2개 반 정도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legroom이랑 전고 이런 부분에서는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소형이구나 하는데 이거 reclining을 하는 순간 야, 공간 대박이다. 갑자기 중형급의 약간 그런 느낌이 날 정도인데 이거는 장거리 진짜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에 시트 봤을 때 이런 시트 백 부분을 이 소형 SUV 전기차급에서 상당히 많이 신경 쓴 것이 눈에 보입니다. 이런 포켓 부분부터 위쪽만 이렇게 좀 직물 형태로 모양새를 내놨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좀 멋스럽게 느껴지고요. 2열 승객을 위해서 이렇게 공간들도 좀 나와 있고요. 송풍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2열 승객을 위한 열선은 있어요. 근데 통풍 버튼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은 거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확실히 깔끔하고요. 신차다라는 느낌 확실히 들긴 합니다. 일단 경음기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스티어링이 전체가 완전히 좀 새롭게 디자인돼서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껏 또 본 적 없는 그런 독특한 느낌 보실 수 있고, 사실은 운전자가 느끼기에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냥 소형차 같긴 한데 대시보드 보시면 운전자에서 거리가 점점 더 대시보드 앞쪽으로 멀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공간을 이 앞쪽을 좀 널찍하게 보이도록 만들어놔서 앉았을 때 막 답답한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많이 신경 쓴 부분이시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이렇게 공조 같은 경우는 또 물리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 편의성은 훨씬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쪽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좀 시원시원한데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한 패드가 아래쪽에 좀 나와 있습니다. 약간 공간이 조금 생뚱맞게 여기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살짝 들기는 한데 이 위에다가 우리는 뭔가를 올려놓고 싶잖아요. 근데 여기에 충전을 하고 있으면 일단 그게 안 되겠지. 이 앞쪽에 이렇게 핸드폰 충전과 관련한 부분들 나와 있는 거 약간 팔을 좀 뻗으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움직이는 슬라이딩 콘솔이 나와 있어요. 뭐 버튼을 따로 만지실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잡고서는 이렇게 했다가 뺄 때 이게 이렇게 스무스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차라리 뭘 눌러서 안쪽으로 부드럽게 집어넣고 나오게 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 이 센터 fascia 부분에 있는 이 공간이 전기차에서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저는 여기를 다 쓰고 싶어요. <laughs> 이 앞쪽에 나와 있는 이 공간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도 좀 이렇게 뒤쪽으로 밀 수 있다던가 들어올릴 수 있게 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기는 해요. 그래도 수납 공간 이쪽 보시면 넉넉하거든요. 컵홀더 사이도 안쪽으로 다 집어넣으시게 되면 이러면 공간이 진짜 넓어지긴 해요. 여기 위가 조금 방해가 되긴 하지만 널찍하게 공간 실현하실 수 있는 부분은 인상적입니다. 앉았을 때 시트 꽤 편안합니다. 좀 경도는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히 푹신하다 느낌은 아닌데 적당한 경도를 가지고 있고요. GT 라인의 시트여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GT 라인이라는 이런 레터도 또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스플레이 상당히 널찍해서 딱 봐도 최신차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가장 이번에 EV3에서 주목하셔야 될 게 AI가 좀 고도화돼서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오늘 비가 얼마나 와?
현재 남산면은 비가 오지 않아요. 이후 오후 4시에는 비가 오고 5시에는 흐리겠어요.
좀 목소리가 약간 <laughs> 여기 인위적이긴 한데 어쨌든 대답을 했을 때 답변이 좀 길잖아요. 애가 좀 성의가 있네요. <laughs> 요런 좀 특이한 부분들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좀 다양한 조건에 들어서 대화를 해도 실제로 챗GPT와 연결이 돼가지고 이 생성형 AI가 자동차에서 나올 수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많이 똑똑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차봤서영 구독했어?
차봤서영 구독하셨군요. 좋은 자동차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차봤서영을 알고 있잖아? 자, 이렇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오락가락하는 날씨였는데 EV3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또 조금 타보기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차가 가격이 비싸냐 싸냐, 싼데 비싼 차 같아요. 비싼데 싼 차기도 하고. <laughs> 제가 타보니까 생긴 것도 EV9처럼 왜 생겼었잖아요. 실제로 주행했을 때도 좀 소형 SUV 치고는 묵직한 것이 무게감도 느껴지고 약간은 중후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그러면서도 부드럽고 요처럼 잘 걸러주는 걸 보니까 그러니까 얘는 고급지게 만든 소형 SUV는 확실히 맞아. 근데 이 크기를 따졌을 때는 어쨌든 풀옵션으로 간다고 했을 때는 4천만 원 이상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 확답을 내리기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간의 2열 공간만 보여드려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전동식으로 부드럽게 열리고요. 지금 2열 시트가 저렇게 내려가 있는 상태거든요. 많은 분들이 차봤서영 인스타그램으로 ev3 차박이 가능한지 좀 보여달라 하셔가지고 일부러 이걸 보여드리는데, 아래쪽에 오 뭐야, 여기 이렇게 손바닥 하나 이상으로 깊이가 많이 나와서 이 아래쪽에도 많은 거를 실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위에 이렇게 좀 올라왔을 때 다리를 뻗어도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길이가 공간이 더 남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누워볼까요? 발 끝부분을 트렁크 앞쪽까지 댄 상태로 이렇게 보면요. 일단 시트를 제 몸에 맞게 좀 앞으로 밀어놓은 상태고요. 제 키가 162에서 3 사이인데 여기 딱 들어오거든요. 이 차의 사이즈가 그렇게 길고 큰 거는 아니기 때문에 키 큰 성인 남성분이 차박을 하시려거든 시트를 앞으로 상당히 뉘어놓고 이 가운데 남는 공간을 아주 아주 신경 써서 평탄화를 좀 시켜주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보니까 근데 이 차 스피커로 또 하만카돈이 들어간 차, 오늘 시승할 때 아쉽게 못 들어봤는데 조만간 제가 이 차를 또 따로 길게 제 일상에서 타보는 시승 브이로그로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이 ev3 어쨌든 주행거리가 이 사이즈에서 501km나 가는 롱 레인지 기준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전기차인 건 확실한 것 같거든요. 일상에서 탔을 때는 또 어떤 느낌인지 차봤서영이 조만간 이 차를 한 번 더 시승해보고 좀 결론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바이!